콩콩콩콩콩 준콩. 안녕하십니까 콩깍지들, 준콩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삼만 명이 됐어요. 십육만 명이 될 때까지 정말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근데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은 뭐냐면요, 큐앤에이입니다. 큐앤에이 뭐랄까, question and answer. 제 일단 키는 일단 백칠십칠에 몸무게 육십 정도 나가고요. 본명은 김영준이고요. 첫 번째 질문, 업로드 언제 언제 해요? 하트. 금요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로 정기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계약을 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생일이 언제예요? 구월 이십구일이고요. 구구년 구월 이십구일 생입니다. 제가 패션에 최근에 눈을 뜨게 된 학생인데 보세 옷집 옷가게 같은 거기 다 비슷비슷하죠? 보세 옷가게 같은 사장님들이 다 동대문에서 옷을 들여오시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막 틀릴 수도 있는데 다 거기다 거기서 다 비슷합니다. 그냥 좋아하시는 것에 대해 궁금해요. 음식, 저는 어, 벽돌 빼고 다 잘 먹습니다. 오빠의 이상형은 저라고 하지 마요. 너무 뻔하니까. 아니 키키키크 중근이 영상 보면 리얼 정신 일도 없는데 그게 너무 좋고 너무 웃겨. 제가 배꼽 좀 돌려주시겠어요? 배꼽 안 돌려줄 거예요. 오빠 휴대폰 케이스 원래 검정색인 거죠? 아 이게 <laughs> 십오 년도에 나온 에이 파이브거든요. 그래서 이게 알려지지도 않고 있는 그런 폰이어서 이게 케이스가 없어요. 이게 케이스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일 년째 이 젤리 케이스를 쓰고 있습니다. 모쏠이에요? 아니요. 아니, 아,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남자인데 오빠라고 해도 돼요? 아, 마, 마, 맘대로 하세요. 맘대로 하세요. 혹시 팬미 생각은 없으신 거예요? 생각만 있는데 실천을 못하고 있습니다. 핸드폰 기종 뭐예요? 저는 이천십오 년형 에이 파이브를 쓰고 있답니다. 아니 오빠 패션쇼 유튜버 맞아요? 맞습니다. 패션, 패션 유튜버 맞아요. 잊지 마요. 어디 고등학교 다니세요? 고등학교? 시크릿? 우왕 이 장소 어디예요? 녹음실인 것 같아. 집에 있는 건가요? 제가 지금 이 찍고 있는 이 장소도 그 친구의, 이리 와봐. 이 친구 새끼의 어, 작업실입니다. 이 새끼. 아, 음, 음악을 하고 있는 친구고요. 이제 꺼져. 준코님 발 어디까지 올라가요? 준코님 방학 언제 끝나요? 저 발이 되게, 되게 많이 올라가요. 이월 칠일인가? 일월 칠일 날 방학이 끝납니다. 그때 개학을 하고요. 진짜 아는 척하면 젤리 사주실 거예요. 당연합니다. 젤리 천 원, 천 원 이하로 제가 사드릴게요. 아 거진데. 수원역 자주 오세요. 가깝나요? 수원역 가깝죠. 수원역 가까워서 옷 살 때 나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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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 갈 때 제가 자주 갑니다. 오빠 왜 자꾸 선물 개봉 영상에서 새소리 나요? 제가 새를 키우기 때문입니다. 제가 앵무새라고 그 파트라슈 그 두 살짜리 그 파트라슈를 키우고 있습니다. 선물 보내는 집 주소가 어디예요? 여러분들 정말 어, 댓글로 막 집 주소 어디냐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집 주소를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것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고, 저한테 에스엔에스로 개인적으로 디엠이나 페메 같은 걸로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손 크기 몇 센치예요? 손 크기가 어... 모르겠네요. 이게 십 몇 센치 되겠죠 이거? 밤에 망태기에 싸서 납치해도 돼요. 구구년생이에요? 구팔년생이에요? 저는 구구년생입니다. 새끼말 아기예요. 준콩에게 콩깍지들이란 나에게 과분한 관심과 사랑을 주는 사람. 손톱 길이가 몇 센치시죠? 패티시 그런 거 아닙니다. 나 음흉. <laughs> 한 이 센티미터 될 것 같네요. 비빌에는 어떻게 하다 들어가신 거예요? 제이케이 형 영상 만드는데 제가 출연을 하게 돼가지고 비빌에 잠깐 놀러 갔던 겁니다. 콩깍지 무슨 뜻으로 만들으셨어요? 그 콩깍지 되게 귀여워서 만들긴 했는데 콩깍지 의미부여를 딱 한번 해보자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콩깍지를 딱 이렇게 눈에 이렇게 싹 이렇게 씌워주는 겁니다. 이렇게 씌워줘가지고 저한테 절대 못 벗어나게.
소속이 어디예요? 저는 아직 무소속이고요. 그래서 생각을 아직 잘 못하겠어요. 준콩님 혹시 자취하세요? 저는 자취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취를 하지 않고 있고 저는 가족들이랑 같이 집에서 오순도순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 발 사이즈 어때 돼요? 발 사이즈 이게 이 친구가 한 이백칠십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빠는 언제까지 잘생겨? 한 한 살 때까지 잘생기고 그때부터 안 잘생겼던 것 같아요. 여자친구 유무 똥. 여자친구 없고요. 없어요. 편집 확대 어떻게 하신 건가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주부님 솔직히 조주산 언니랑 서미라로 탄 적 있죠? 어디 소속되어 있으, 있으신가요? 저는 정말 네버, 앞으로 그러지도 않을 거고 앞으로 그러지도 않을 거고 그러지도 없고 그럴 리도 없고 그렇지도 않을 겁니다. 조수진이랑은 정말 썸도 탄 적도 없고 얘랑은 그냥 어, 어, 이게 철벽. 님 언제 이제 씻어요? 안 씻어요. 현재 무슨 프로그램 쓰세요? 어도비사에서 나온 프리미어 프로 씨에스 식스랑 애프터 이펙트를 쓰고 있습니다. 진짜 오빠의 아이디어와 그 매력있는 말은 어디서 나온 거죠? 아마도 제 목적에서 나올걸요? 아. 아니 제발 그만 귀여워. 해, 길거리에서 만나면 아는 척해, 아는 척하면서 호들갑 떨어도 되나요? 당연하죠. 호들갑 떨면 제가 더 그냥 개 호들갑을 제가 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콩콩콩콩 준콩 할 때 여자분 목소리는 수잔 언니인 거 아닙니다. 이 친구는 어, 지한테 그 오프닝 송을 만들어주신 지금 그 친구고요. 지금 옆에 있습니다. 한번 들려주시죠.
콩콩콩콩 춘콩.
네, 이 목소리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목소리고요. 여러분들 아이고 큐앤에이가 재밌네요. <laughs> 오늘 한 건 큐앤에이 이 탄이었고요. 여러분들 다음에도 큐앤에이 한번 했으면 좋겠으니까 여러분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평소에 궁금하신 질문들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콩깍지들. 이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 눌러주시면 정말 좋겠고요. 인스타와 페북 제가 댓글로 적어드렸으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빠이빠이 안녕. 다음에 봐요 콩깍지들.
Old MacDonald.